안녕하세요, JJ입니다. 23년 5월 마감 6월 시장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1년 중 시계 가격이 가장 강세를 보이는 시즌인데요. 5월에도 국내 롤렉스 및 하이엔드 시계 가격들은 보합세를 보여주면서 인기 제품들의 국내 시세가 해외 시세보다 저렴한 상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국내 가격이 해외보다 저렴하다 보니 최근 해외 업자들이 성골이 어려운 프로라인 기본 제품들을 매입해서 해외로 보내고 있으며, 국내에서는 비교적 인기가 적은 데이저스트 비인기 조합 제품들과 비인기 금통 제품들은 오픈런으로 직접 성골 후에 해외로 반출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오픈런을 도전하시는 분들의 롤렉스 매장 입장이 점점 어려워지다 보니 입장 대기를 시작하는 시간도 점점 빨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픈런 관련 소식은 내용을 좀 더 보강하여 추후에 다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부터는 현 시점 귀추하기 좋은 모델을 선정하는 나우픽 제품과 함께 매달 체크하는 인기 모델들 이외에 인기 금통 모델들이나 하이엔드 브랜드 시계들도 매달 다르게 선정하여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5월 마감 6월 시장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달 나우픽으로는 데이토나 금통 제품을 선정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데이토나 초코 다이얼과 크림 다이얼 제품입니다. 특히 초코 다이얼의 경우 데이토나 헐크로 불리우고 있는 그린 다이얼 다음으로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제품인데요. 근본 롤렉스 신형 발표에서 초코 다이얼, 크림 다이얼과 같이 인기 있던 다이얼들이 단종되고 비교적 노멀한 블랙, 샴페인, 선더스트 등의 다이얼만 남게 되면서 기존의 인기 다이얼들의 인기가 지속적으로 올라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단종된 다이얼 제품들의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초코 다이얼이나 크림 다이얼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현 시점 귀추하시는 것을 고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인기 제품 시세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라토나 스틸 모델입니다. 단종 소식과 함께 10% 이상 가격 상승을 보여주었던 세라토나는 지난달 상승폭의 일부를 반환하고 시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빠르면 6, 7월부터 올해 신제품이 공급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신형 제품들의 공급이 시작되어도 세라토나는 워낙 입고량이 적은 만큼 좀 더 시간이 걸리겠지만 신제품이 공급되면 구형 세라토나 가격이 자리를 잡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흰판 모델은 4,000 중반대에 거래되고 있으며 검판 모델은 3,500에서 600 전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데이토나 콤비 모델입니다. 콤비 모델은 단종 전보다 상승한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으며 건판 콤비 3,300만원 전후, 흰판 콤비 3,200만원 전후, 샴페인판은 2,600에서 2,650 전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썸마 블랙 데이트와 썸마 논데이트 모델입니다. 서브마리너 블랙 데이트 모델은 해외 대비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가격이 떨어지면 해외로 물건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썸마 블랙 데이트 1750에서 1800만원 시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논데이트 모델은 1500에서 1550만원 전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썸마 신형그린 스타벅스 GMT root beer 모델입니다. 스타벅스는 2200만원 전후에 거래되고 있으며 root beer 콤비는 지난달과 변동 없는 시세로 2650만원 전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청콤 흑콤 모델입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서 썸마 청콤 모델이 약간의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청콤 모델은 2250만원 전후, 흑콤 모델은 2150만원 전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GMT 펩시 주빌리 오이스터 모델입니다. GMT 펩시 주빌리는 이상할 만큼 23년식 국내 stamping 제품의 출고가 없는 상황인데요. 22년식 제품들은 큰 변동 없는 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3년식 국내 stamping 펩시는 약 3천만원 전후에 거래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GMT 펩시 오이스터 밴드는 2,450만원 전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GMT 배트걸 배트맨 모델입니다. 배트걸은 많은 수량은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공급이 확인되고 있으며 시세는 2,400만원 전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배트맨 모델도 올 초 많은 수량이 공급되었다가 2, 4분기로 넘어가면서 다시 작년 수준의 공급량으로 조정되면서 2,150만원의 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데이저스 41mm 모델입니다. 데이저스 41mm 인기 모델들은 4월 일부 하락세를 보여주었었는데요. 5월에는 41mm 인기 제품들의 공급이 거의 없다시피 하면서 다시 소폭 가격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민트그린과 청판 반은 2천만원 전후, 건판 반은 1,900만원 전후, 윔블던 스틸은 1,800만원 전후에 거래되고 있으며 청판 10포인트, 건판 10포인트 모델은 2,250만원 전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데이저스트 36mm 인기 모델입니다. 데이저스트 36mm 모델들은 41mm 모델보다 비교적 제품 공급이 되고 있으며 청판 바와 민트그린은 1550에서 1600만원, 검판과 윔블던 등은 1500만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11번째는 스카이드웰러 스틸 모델입니다. 스카이드웰러 스틸 모델들은 5월에도 약보합세를 유지했었는데요. 청판 주빌리 3250만원 전후, 오이스터 밴드는 3000만원 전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검판 주빌리 모델은 2650만원 전후, 흰판 주빌리 모델은 2500만원 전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번 달 두 번째 나우픽 제품은 스카이드웰러 청판 제품입니다. 스카이드웰러 청판 모델은 서브마리너 청콤 제품과 함께 여름 시즌 항상 강세를 보여주었고, 주빌리 밴드의 경우 펩시걸 모델보다 높은 가격대를 유지해 왔었는데요. 현재 스드 청판 모델의 가격 포지션이 좋은 위치라고 생각이 돼서 이달의 나우픽 모델로 선정했습니다. 11번째는 요트마스터2 스틸 콤비 모델입니다. 요트마스터2 스틸 모델은 리테일가 전후에 거래되고 있으며 콤비 모델은 소폭 상승하여 3,400에서 3,500만원 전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12번째는 서브마리너 청금통, 흑금통 모델입니다. 최근 금통 모델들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금값과는 반대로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물론 데이토나 금통이나 데이데이트 올리브 그린 같은 초인기 모델들은 아직 높은 프리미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서브마리너 청금통과 흑금통은 롤렉스의 금통 기본 모델이라고 볼 수 있을 만큼 거래도 비교적 활발하고 금통 시계들의 가격 흐름을 가늠하는 데 중요한 모델입니다. 23년식 기준 청판 금통 모델은 5,200에서 5,300만원 전후, 검판 금통 모델은 5천만원 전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2년간 인기 모델들의 시세만 체크하다 보니 너무 반복되는 느낌이 있어서 나우픽 모델도 추가하고 새로운 모델도 계속 변경하면서 다뤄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번 달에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